소녀시대 서현 씨였습니다. 왜 남북 합동 무대가 준비돼 있을 거라고 예상은 못했는데 갑자기 서현 씨가 등장했던 이유, 청와대에서 이렇게 밝혔습니다. 보시죠.
다 여자분들이셨죠.
음.
남성분이 출연할 경우에는 다시금 편곡을 해야 되는데 그럴 만큼의 시간적 여유가 없었습니다.
아, 키가 안 맞으니까.
예.
어?
북측에서도 소녀시대가 굉장히 인기라고 들었던 것 같거든요.
오.
그런데다가 이제 서현 씨께서 흔쾌히 응해 주신 것 또한 작용을 했습니다. 북측 공연단에서는 이 연습 기간이 짧다는 것 때문에 난색을 표했습니다.
음.
결국은 우리 쪽의 설득으로 인해서 막판에 이제 조율이 된 거였거든요.
음.
네, 지금 들으셨겠지만 계속 북한 측에서는 아, 이거 안 된다. 우리 서현 씨 좀 출연시키려고 하는데 안 된다라고 난색을 표했다고 해요. 이게 공연이 혹시 완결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그런 건지 아니면 뭔가 이렇게 돌출 상황에 대한 조금 부담감이 있었던 건지.
그 소녀시대가 북한하고 주민들하고 특히 휴전선에 있는 군인들 속에서, 북한 군인들 속에서 가지고 있는 위상 때문에 그럴 겁니다.
궁금합니다. 네. 아,
소녀시대가 북한에서 그렇게 인기가 있거든요.
아.
우리가 대북 확성기 방송을 많이 하지요.
대북 확성기 방송이라니까 군인들하고 국경 쪽의 젊은이들이 좋아하는 걸그룹이니까 아마 그것이 난색을 그래서 표했을 겁니다.
네.
아마 소녀시대 좀 안 나왔으면 좋겠다고 그랬겠는데 아마 그건 우리 정부가 좀 잘한 것 같습니다.
예. 아, 잘한 것 같습니까?
네.
예, 알겠습니다. 다음, 소녀시대 서현 씨였습니다. 왜 남북 합동 무대가 준비돼 있을 거라고 예상은 못했는데 갑자기 서현 씨가 등장했던 이유, 청와대에서 이렇게 밝혔습니다. 보시죠.
다 여자분들이셨죠.
음.
남성분이 출연할 경우에는 다시금 편곡을 해야 되는데 그럴 만큼의 시간적 여유가 없었습니다.
아, 키가 안 맞으니까.
예.
어?
북측에서도 소녀시대가 굉장히 인기라고 들었던 것 같거든요.
오.
그런데다가 이제 서현 씨께서 흔쾌히 응해 주신 것 또한 작용을 했습니다. 북측 공연단에서는 이 연습 기간이 짧다는 것 때문에 난색을 표했습니다.
음.
결국은 우리 쪽의 설득으로 인해서 막판에 이제 조율이 된 거였거든요.
음.
네, 지금 들으셨겠지만 계속 북한 측에서는 아, 이거 안 된다. 우리 서현 씨 좀 출연시키려고 하는데 안 된다라고 난색을 표했다고 해요. 이게 공연이 혹시 완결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그런 건지 아니면 뭔가 이렇게 돌출 상황에 대한 조금 부담감이 있었던 건지.
그 소녀시대가 북한하고 주민들하고 특히 휴전선에 있는 군인들 속에서, 북한 군인들 속에서 가지고 있는 위상 때문에 그럴
궁금합니다. 네.